시은이 오빠가 먹여주니까 좋아?
응.
먹고. 응?
응?
<laughs> 아우.
응.
응, 밥을 입에 쏙 넣어. 아이고, 우리 시안이 아주 멋진 오빠네. 시안아, 밥이 너무 많다. 밥 반만 할까?
큰 거 먹을 수 있어.
어, 그래, 알겠어. 어머, 그렇게 크게 먹었어? 꼭꼭 씹어야 돼.
아, 아. 눈 깜짝.
깜짝 놀랐어? 시은아, 오빠 먹여주니까 좋아?
응.
아이고, 우리 아들 다 컸네. 아직 입에 있대, 시안. 조금 기다려줘. <laughs> 오빠 좋아, 시은아? 아우. 아이고, 잘했다. 다 먹었다.
잘 먹었습니다.
아, 아이고, 시안이가 식판도 치워줘.
잘 먹었습니다, 시은이.
어, 잘했어요.
물 좀 마셔야지.
잘했어.